가봅시다. 일 번 nationalistic입니다. 국가주의적인 또는 뭐 국수주의. 국수주의가 뭔지 알아? 자기 나라 중심, 어? 자기 나라 것만 지키려고 하는 거야. Sentiment, 감정, 정서, national identity, 국가 정체성. Shift가 바꾸다, 변하다죠. Shifting이니까 변경되는, 바뀌는. Division, divide의 명사, 분할, 분단. Union, 통합, 연합. Crown 하면 왕관이죠. 원래는 이게 이제 비유적인 표현으로 왕권이나 왕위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Dispute, 분쟁을 벌이다, 분쟁을 제기하다. Awakening, 지각, 자각, 일깨움. Foster, 원래는 뭐, 뭐 부양하다, 양육하다 이런 뜻도 되는데 기르다 이런 뜻도 되죠. 근데 조성하다, 촉진하다. Constitution, 구성이란 뜻도 되지만요. 특히 대문자로 좀 쓰일 때는 헌법이란 뜻으로도 쓰입니다. 자, predominate 동사예요. Dominate가 지배하다, 우세하다인데 거기다 pre까지 들어가서 더더욱 앞서서 지배하다니까 우위를 점하다. Pioneering 하면 선구적인 또는 개척하는 이런 의미고 liberate의 명사야. Liberation이죠. 해방. Stress는 강세를 두다란 뜻에서 유래해서 강조하다라는 뜻이죠. 갑시다. 이 번이라고 잘못 나왔어요. 일 번이에요. 어, 선생님이 이거 이 숫자를 잘못 넣은 겁니다. 자, while both history and geography, 역사와 지리학이 could serve to 부정사. Serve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데 역할을 주다 또는 serve 하면 서비스를 제공하다니까 도움을 주다입니다. 그래서 도움을 주다 뭐 하는데 develop nationalistic sentiments, 어떤 국가적인 국가주의적인 정서를 개발하는데 도움을 주는 반면에, 오케이? 반면에 이러한 상대적인 지위죠. 이 두 과목의 역사, 국사, 역사와 지리라는 지리학이라는 이 두 과목의 상대적인 지위, 이 교육 시스템에서의 상대적 지위는요, 주로 came to depend, came to 부정사. 참고로 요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get to 부정사도 같은 의미로 쓰이는데 여기서 to 부정사는 보어로 쓰입니다. 오다가 아니라 되다라는 뜻이에요. 뭐뭐하게 되다. 근데 주로 이 상대적 지위, 지리나 역사의 상대적 지위는 의존하게 되는데 on the degree, 요거 우리 수업에서 자주 나오죠. The degree to which까지죠. 그 다음에 뒤에 관계사 절이 오고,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는 정도로 요런 말이에요. 여기는 이제 depend on이었으니까 정도에 의존합니다. 즉 either, 여기서 대명사입니다. 둘 중 하나, 즉 지리 또는 역사가 seemed more useful, 둘 중 하나가 더 중요해 보여요. 유용해 보입니다. 뭐 하는데? In building up the idea, 개념을 형성하는데 동격의 of입니다. 무슨 개념? 국가의 정체성, 국가적 정체성이라는 개념을 형성하는데 이 둘 중 하나가 좀 더 유용한 것처럼 보이는 정도에 의존합니다. 즉 교육 시스템에 따라 이 둘 중에 어떤 게, 어떤 나라에서는 이 교육 시스템이 뭐냐에 따라서 어떤 데에서는 지리가 더 유용하게 또는 어디에서는 역사가 더 유용하게 이렇게 쓰인다는 거죠. 여기에 아무 연결사도 없지만 혹시라도 우리 나중에 시험에 나온다면 for example 정도의, 왜? 구체적인 국가의 명이 나왔죠. 독일에서는요, 그 긴 역사인데 무슨 역사? 동격의 of shifting borders, 국경이 변해. 또 divisions, 분단, 분할, 작은 나라들로 분단되는 이 긴 역사를 가져서 지리적인 패턴, 뭐와 연관된 패턴이에요? 이런 독일어를 말하는 땅들의 지리적 패턴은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 그치? 얘네는 어, 어디 어디 사람까지 독일어를 말하는가? 왜? 나라가 막 국경이 자주 변하고 땅의 크기가 또 국, 자주 막 작은 나라들로 분단되다 보니까 야, 여기, 여기 이, 이 지역 사람들까지는 임마 우리 독일어 말하잖아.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우리 독일이지. 그러니까 지리학을 좀 더 우선시한다는 거야. 자, 그리고요. 그러니까 의미심장하다, 중요하다. 맞죠? 그리고 지리학은 여겨집니다. 뭐라고 여겨져요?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죠. 지리학이. 그러네 반면에 이제 노르웨이는 얘기는 안 하겠지만 노르웨이는 지리학이 아닌 역사가 더 중요하게 여겨지겠죠. 발전해 왔죠. 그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 교육 체계를. 언제? 이 왕권 통합, 스웨덴 왕위의 통합 동안에 이 시기에. 그리고 그것은 어떠한 분쟁이 제기된, 분쟁에 되었던 국경도 없어. 그러니까 국경이 일정했어. 독일과 다르게 노르웨이는. 그리고 왕권도 통합됐어. 그럼 얘네는 지리적인 요인 따지겠어?
아니죠. 그래서 under these circumstances, 이러한 상황 하에서 노르웨이의 국가적인 인식 또는 자각은 was fostered, 길러졌어요. By teaching, 뭐에 의해서? About the glorious history of Viking times, 바이킹 시대의 영광스러운 역사에 대해 가르치는 것에 의해 길러졌다. 그리고 또 뭐에 대해? 이런 귀중한 자유헌법, 천팔백십사 년에. 그러니까 독일은 국경이 자꾸 변하고 막 나라가 통일됐다 합쳐졌다 막 이런 이렇게 하니까 얘네는 역사의 정통성보다 뭘 강조해? 지리! 그지? 반면 얘네는 왕권이 딱 굳건하고 영토가 국경이 잘 안 변해. 그러니까 지리 따위가 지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나라의 역사. 그지? 자, 따라서 역사가 노르웨이에서는 우세하죠. 동사입니다. 지리보다 더 우세해요. 하지만 또 핀란드에서는 그 나라 또 역시 왕권의 통합을 경험했는데요. 근데 이 경우에는요, 뭐랑 통합돼 버렸어? 러시아의 Tsarist, 러시아의 황제를 차르라고, 짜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제정이야, 제정. 러시아의 왕권과 통합돼 버렸어. 스웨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얘네는요, 명확하게 구별된 뚜렷한 영광스러운, 영광스러운 과거를 가지고 있어? 아니지. 그러니까 이게 틀렸겠죠. 가지고 있다가 아니라 didn't possess로 바꾸든지, 우리 해설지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영광스러운 과거가 부족해. 결핍돼 있어. 그지? 그래서 이러한 지리가 발달했죠. 얘네는 역사적으로는 부끄러운 역사도 있잖아. 뭐 러시아에 통합된 역사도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요 상대적으로 더 중요한 과목으로서 역사가 발달했죠. 아, 지리, 역사가 아니라 지리가. 그죠? 이러한 개척적인 또는 뭐 선구적인 연구 작업이에요. 위대한 정치적 중요성에 대한 선구적 연구. 어디서? Finnish는 핀란드입니다. 핀란드, 얘네, 얘네는 지리학을 강조하죠. 핀란드 자유해방 과정에 있어서의 이런 위대한 정치적 중요성에 대한 연구 작업, 연구 작업들이 그래서 요, 요거라고 불리는 자유해방 과정. 그래서 강조합니다. 뭐 Finnish lands, 핀란드 영토의 정통성, 고유성이니까 그냥 정통성, 고유성을 더 강조합니다. 얘는 지리, 그지? 핀란드는 옛날부터 이거였어. 왜? 역사는 러시아 짜르와도 통합된 적이 있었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뭐예요, 주제는? 일단 다, 답은 찾았지만 이 글의 주제는 지리, 각 나라마다 지리와 역사학과 지리학과 역사학 중에 중요시되고 우선시되는 과목이 다르다. 그지? 그 나라의 환경에 따라, 교육 환경에 따라.
자, 두 번째입니다. Dimension이 원래는 차원이죠, 차원. 그런데 측면 또는 분야라는 뜻도 됩니다. Ethical, 윤리적인. 콘크리트, 우리 콘크리트야, 공구리. 그런데 형용사로 쓰이면 공구리가 어때? 단단하잖아. 그지? 그래서 견고한, 확고한이라는 뜻도 되고 구체적인이라는 뜻도 됩니다. Moral, 도덕적. Evidential, 증거의, 증거적인. 뉴트럴, 중립이죠. 중립적인, 중립의. 자, 그래서 뭐에? 한쪽에 귀속되지 않고 얽매이지 않은. Anti-religious야. religious가 종교적인인데 안티가 들어갔네. 그러니까 뭐야? 종교에 반하는, 반종교적인 이란 뜻이죠. Committed, 헌신적인. 자, theologian, theology가, theology가 신학입니다. 신학이 뭐야? 주로 이제 신학대학, 우리 있잖아, 신학대학. 뭐 하는 대학교야? 성경 연구하고 예수님, 하나님 이런 거 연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종교를 연구하는 학문이죠. 주로 이제 신학대학이라고 흔히들 말하면 기독교 학문을 연구하기도 하지만, 자, 가봅시다. One dimension of ethical theory. 자, 윤리적 이론, 윤리 이론의 한 분야, 한 영역, 한 측면, 됐죠? 근데 뭐가 mentioning, 언급하는 게 필요해요. 언급이, 우리가 좀 언급해야 할 필요가 있는 윤리연구의 한 측면은 바로 뭐의 문제다, 뭐의 이슈, 빈칸의 이슈입니다. 우리가 좀 언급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게 바로 이 어, 윤리연구에 있어서 이 분야는 꼭 언급, 언급해야 돼요. 이 빈칸이라는 이슈는 언급해야 됩니다. 됐죠? 아직은 모릅니다. 많은 윤리적 작업들이 쓰여졌습니다. 윤리적 작품들, 윤리학의 작품들이 이러한 종교적 관점으로부터 쓰여졌어요. 그리고 많은 구체적인 도덕적 판단들이 영향을 받죠. 종교에 의해. 그런데 질문, 의구심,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이러한 윤리적 이론에 있어서 그 의구심이 뭐냐? 과연 윤리학이, 윤리학이 일종의 증거가 있는, 증거가 있는 이 종교에 대한 의존도를 가지고 있을까? 즉, 좀 말을 쉽게 하면 과연 윤리학이 진짜로 종교에 의존하나? 라는 질문이 있어. 이 의구심, 이 문제를 한번 고려해 봅시다. 어떤 질문? 이번에는 이 도덕적 지식이 말하자면 거짓말이 잘못됐다. 물론 특정한 예외는 있긴 있지만 거짓말이 잘못됐다라는 도덕적 지식, 이거죠? 이건 다 알고 있잖아. 이게 과연, 요게 하이픈인데 또 잘못됐어요. 필요할까요?
어떤 종교적 진실을 아는 게 필요해? 할까? 라는 이 질문을 한번 고려해 봅시다. 야, 거짓말이 잘못됐다는 걸 알려면 우리가 종교적으로 지식이 있어야 될까? 과연? 요거 한번 생각해 보자. 이 말이야. 이것은 그렇게 보이지 않아. 즉, 종교적 지식이 없어도 사람들은 거짓말이 잘못된 일이라는 걸 아는 것 같아. 그지? 그러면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주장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하겠지만 뭐라고 주장하는 거? 우리가 설령, 여기서부터 할게. Even if, 설령 뭐뭐일지라도 설령 어떠한 신학적이거나 종교적 진실 자체가 존재하지 않더라도 도덕적 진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는 건 아니에요. 요 말이야. 요점은요. 요점은 신학적으로는 좀 중립적이에요. 즉 신학에 얽매이지 않은 거야. 이러한 방식에 이 신학적으로 좀 얽매이지 않고 중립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그 도덕적 진실에 대한 지식이 의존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뭐에 의존하지 않아요? 신 또는 종교적 진실에 대한 지식에 의존하지 않는다라는 게 요점이지 종교적 실체, 진실 필요 없다는 얘기까지는 아니에요. 이 말이라고. 이게 주제네. 도덕적 진실은 신학적 진실, 신의 진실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된다? 없어도 된다. 의존한다? 아, 없어도 된다까지는 아니어도 의존하지 않고 중립적이다. 이게 주제지. 그치? 자, 이러한 견해, 의견은요. 자, 도덕적 지식이 가능해. 뭐 없어도 independently of는 뭐뭐로부터 별개로 따로 떨어져 이 말이니까 요렇게 해석하면 돼요. 뭐뭐에 관계없이 휘둘리지 않고 해도 되는데 뭐에 관계없이? 종교에 관계없이 도덕적 진실도 가능하다는 이 견해가 바로 그렇다고 이러한 의견을 낸다고 해서 내가 이 의견 자체가 anti-religious는 아니야. 즉 반종교적인 건 아닙니다. 종교를 반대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실제로 종종 요렇게 주장되기도 했어요. 그것은 뭐라고 주장되어 오기도 했습니까? 종교적으로 헌신적인 철학자들과 또는 신학자들에 의해서 그 말이 주장, 실제로 주장도 돼 왔어요. 이 말이야. 결국 도덕적, 저, 윤, 윤리적 진실, 도덕적 지식, 윤리적 도덕적 지식은 종교적 지식에 의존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게 주제죠. 그럼 빈칸은 뭘까요? 무슨 이슈? 도덕과 종교와의 의존관계 이런 말이 들어가면 되겠네. 그쵸? 자, 그럼 봅시다. 보기.
Dominance of religion in everyday life. 종교가 일상생활을 지배하는가? 아니야. Autonomy of ethics in relation to, 아, relation to religion. 자, in relation to 하면 뭐뭐에 관하여. 오케이? 뭐뭐에 있어서, 뭐뭐에 관련되어 이런 말이에요. 자, 이게 좀 중요한 말이거든요. Autonomy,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자율성이야. 윤리학의 자율성. 이건 뭐와 같은 개념이에요? 뭐든지 자율성을 가지고 있다는 건 스스로 뭔가를 결정할 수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요 개념이야, 이 autonomy. Independence라고 써버리면 너무 쉽게 답을 찾아버리니까 살짝 말을 장난쳐 놓은 거야. 답 찾기 어렵게 하려고. 됐죠? 그러나 자율성이란 말 자체가 타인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하는 성질을 자율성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됐죠? 어렵지 않죠? 자, 오늘의 이제 마지막 수업 삼 번으로 갑시다. Contextual, context에 유에이엘이라는 접미사를 붙여서 형용사가 됐죠. 상황에 따른, 상황적인, 문맥적인. 그 다음 institution, 기관, 단체. Identify, 밝히다, 식별하다, 확인하다. Moral, 도덕의, 도덕적인. Cognitive, 인지적인. Appreciation, 자, appreciation이 기본 동사인 appreciate, 선생님이 항상 요거 얘기할 때 세 가지 뜻 다 알, 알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이게 뭐예요? 원래 일 번 뜻은 진가를 인정하다야. 인정하다. 오케이? 인정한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도 돼? 받아들이다라는 개념, 이해하다라는 개념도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피카소가 그린 그림이나 우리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라는 그림 앞에서 이야, 이 작품 역시 대단해 하면서 그 작품의 진가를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인정하는 행위를 뭐라 그래? 미술 작품을 뭐 한다고 그래? 그렇죠. 감상하다라는 두 번째 뜻. 그 다음 봐봐. 야, 내 친구가 진짜 힘든 시기에 나를 도와줬어. 그래서 내 친구의 진가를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야. 그럼 야, 그때 도와줘서 내가 너 진가를 인정해. 이 말은 뭐야? 친구에게 감? 그렇지.
요 세 가지 뜻. 알겠죠? 그럼 얘도 여기는 그냥 이해 감상이라고만 나왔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별로 안 좋아하는 게 단어 한 글자 때려 외우는 거. 좀 이해를 하면서 연관 지으면서 기억하면 단어의 나중에 파생어나, 그죠? 요 유의어 뭐 이런 거 확장할 때 크게 도움 됩니다. 이해, 감상, 인정, 감사 이런 뜻이 있죠. 자, facilitate는 설비를 갖춰서 쓰기 편하게 해, 해주다. 그래서 촉진시키다라는 뜻도 되고 용이하게 하다라는 뜻도 돼요. Subsequent, 뒤따르는 이야. 뒤에 이어, 뒤이어 연다, 뭐 뒤에 발생하는, 뒤따르는, 그 다음에 오는. 그 다음 integration, integration. 통, inti, integrate가 뭐야? integrate가 합치다, 통합하다죠? 통합. Caring, 보살피는, 배려하는, 신경 쓰는, 관심을 주는. 에이드, 돕다, 도움이라는 명사도 되고요. 가봅시다. 마지막 지문. 이번엔 요거 집어넣는 거예요. 요 다음에 순서가 아니네. 자, 근데 쉬웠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답부터 딱 골라볼까요? 문맥적인 수준에서, 문맥적 측면에서는, 즉 상황적인 측면에서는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개인의 사회적 구조, 사회구조인데요. 이 사회구조는 뭘 포함하는 거예요? 이웃 동네, 이웃, 학교, 가족, 그 다음 집단이나 단체, 기관, 뭐와 같은 종교단체, 청소년단체, 지역 공동체, 조직과 같은 단체들을 포함해서 이 사회적 측면, 상황적 측면은 사회적 구조래. 그지? 근데 봐봐. 몇 가지 요인들이 확인되어 왔습니다. 뭐로서? 영향력이라고 여겨지고 밝혀졌습니다. 뭐에 미치는 영향력? 도덕적 정체성 발달에 미치는 영향력이라고 확인되었는데요. 몇몇 개인적인 것과 몇몇 상황적인 것. 봐봐. 개인적인 요소들, 상황적인 요소들이 있어요 라고 그랬어. 그럼 먼저 무슨 얘기가 나와요? 개인적 요소 나오잖아요. 개인적 측면에서는 하고 나왔죠. 그리고 이 번에 예를 들었어. 요 예야. 이따 해석해보면 맞겠지만 해석, 그냥 답부터 일단 따지면 이렇게 답을 찾으란 건 아니야.
그 다음 사 번도 한번 봐봐. 삼 번 또 나오고 또, 또 하나 해가지고 이어지겠죠, 요놈이랑. 그지? 상황적 측면으로 바로 저, 반전이 안 일어날 거 아니야. 역시 또 하나 하고 나왔으니까. 근데 사 번에 또 예를 들었네. 이 예는 또 뭐야? 상황적 측면의 예야. 그럼 뭐야? 여기 들어갈 거 아니야. 오케이? 선생님 수업 준비하면서 답은 이렇게 찾았습니다. 가봅시다. 일단 개인적 수준에서는 things, 뭐와 같은 것들, 개성, 성격, 그 다음 인지 발달 또는 태도, 가치관, 그리고 브로드 셀프, 좀 폭넓은 자아나 정체성 개발과 같은 이러한 것들이, 오케이? 도덕적 정체성 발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이게 개인적 측면이죠. 도덕적 정체성 발달에 영향 미치는 것. 그래서 예를 듭니다. 예를 들면, 자, 뭐 한 사람들이에요? 더 발달된 사람들입니다. 어디에서? 인지력과 정체성 발달에 있어서 좀 더 발전된 사람들은 더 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무슨 능력? 도덕적 정체성 개발에 대한, 즉 인지 능력이 발달하고 그 다음 정체성이 발달한 사람일수록 도덕적 정체성도 발달했다, 이 말이죠. 또 더 큰 이해, 뭐에 대한 도덕적 가치관, 이것도 뭐야? 개인적 측면이었잖아. 그치? 이 도덕적 가치관에 대한 더 큰 이해 또는 인정이 더 용이하게 하죠. 촉진시켜요. 그들의 그 다음에 오는 통합, 뭘로의 통합? 아이덴티티, 정체성으로의 통합. 오케이? 여기서 their가 나타내는 건 요겁니다. 도덕적 가치관이 나중에 모든 개인의 정체성으로 통합되는 걸 좀 쉬워져. 쉬워진다는 얘기야. 다시 인지력이 발달하고 그 다음 정체성이 발달한 사람일수록 도덕적 정체성 발달도 더 큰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이런 도덕적 가치관들도 나중에 정체성으로 통합돼. 그지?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예를 들면 하고 나왔으니까 여기선 뭐야? 가족 얘기, 가족 환경 나오죠? 그죠? 그 다음 또 뭐예요? 어, 가족 환경 얘기는 이 가족이 어디에 언급됐어? 이건 개인적 측면이 아니잖아. 사회 구조적인 상황적 측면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야겠죠. 사 번에. 자, 배려하는 또는 보살펴주는 또는 지지해주는 가족 환경은 촉진시킵니다. 도덕성과 정체성의 발달. 자, 이렇게 가면 돼. 개인적인 측면으로 보면 도덕적 정체성이 발달하는 인간들이 인지력이 좋은 인간들. 그지? 그 다음 정체성 발달이 개발이 좀 빨랐던 애들이 도덕성 정체성도 빨리 개발하더라. 그 다음 이제 개인 수준이 아니라 사회적 측면, 상황적 측면에서 보면 가족, 친구, 학교, 마을 공동체 이런 것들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들이 좀 더 보살펴 봄펴주고 따뜻하게 또 지지를 잘해주고 지원해주는 가족 환경이 도덕적, 도덕성의 발달과 정체성의 발달을 더 쉽게 하더라. 뭐 말고도, 뭐뿐만 아니라 이러한 그 두 가지, 도덕성과 정체성 두 가지를 나중에 이제 도덕적 정체성으로 통합하는 것뿐만 아니라 게다가 추가적으로 개입이죠. involvement, 개입, 관여, 참여, 그 말이야. 종교 행사, 종교단체나 청소년 단체, 이것도 역시 상황적 측면, 사회구조적 측면이죠. 네, 참여하는 게 제공해 주는데요. 도덕적 신념 체계뿐만 아니라 또 뭐까지도 기회죠. 뭐 할 기회? 그 도덕적 신념에 기반하여 행동할 기회까지도 제공해 주더라. 그치? 어떤 단체에 참여해야 어? 도덕적 신념도 생겨나고 그 신념을 바탕으로 뭔가 행동을 할 거 아니야. 교회를 다니면서 어? 좀 선량한 행동을 할, 할 수도 있고, 그치? 아니면 뭐 청소년 단체 갔더니 선배들이 어? 막 봉사활동 이런 거 안 가르쳐주고 싶어 담배 까는 거 막 차 뽀뽀리 까는 거 오토바이 시동 거는 뭐 이런 거 막 가르쳐주면 이게 영향을 미칠 거 아니야. 그거에 또 기반해서 기회를 또 행동할 기회를 갖게 될 거고, 어? 선배들 야 까봐 막 이렇게. 어? 자, 예를 들어 이런 지역 공동체 참여 등을 어, 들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이런 것들이 결국 도와줄 수 있죠. 그들의 뭘로? 총 그냥 아예 그냥 도덕적 정체성까지 합쳐서 뭐 여기 전부 하나의 정체성으로의 통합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이건 뭡니까? 도덕적 정체성, 그지? 도덕적 정체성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 측면이죠. 그지? 하나는 개인적 측면, 하나는 상황적 측면 또는 사회구조적 측면. 그쵸? 요렇게 주제를 요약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십 강하고 이십일 강까지 해봤습니다. 어렵지 않죠? 쉽습니다. 요 이 장도 굉장히, 이거 이제 앞에서는 우리가 유형별로 봤고 여기서는 이제 주제 상황별로 이 장이 전개되는데 이 장이 훨씬 쉬워요.